안녕하세요. 무료 어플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료 프로그램인 다크테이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진 보정을 위해서 lightroom이라는 프로그램을 쓰고 계신데요. 네, 어도비사의 lightroom은 매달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 Creative Cloud라는 패키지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용이 만만치 않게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크테이블을 사용하시게 되면 무료로 그 모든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다크테이블에 대해서 설치를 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구글에서 다크테이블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darktable.org라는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네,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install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는 운영체제의 이미지들이 나옵니다. 네, 다양한 이미지들이, 다양한 플랫폼들이 지원이 되고 있는데요. 대다수의 리눅스, 또한 유닉스, 또한 윈도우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macOS도 지원이 됩니다. 그러면 윈도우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네, 다운로드 해 보겠습니다. 네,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었네요. 그러면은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네, 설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다크테이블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크테이블이 실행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미지를 하나 가져와 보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JPG 이미지 외에 raw 파일이라는 파일을 수정하기 위해서 Lightroom이라든지 다크테이블이라는 프로그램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 프로그램으로 한번 올림푸스 raw 파일인 ORF 파일을 불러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파일을 불러드렸습니다. 기본적인 기능들은 어도비사의 Lightroom과 매우 흡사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contrast를 조정하는 영역이 있고요. 네, 이렇게 contrast를 조정하면서 위쪽에 보시면 히스토그램이 변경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고가의 Lightroom을 쓰지 않고 다크테이블을 사용하시면 자신의 촬영된 사진에 대해서 많은 보정 작업을 무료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크테이블에 대해서 좀 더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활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무료 어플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